짧게 말씀드리면 정부에서 입출금을 제한합니다. 이제 엄빠님들 마음대로 돈을 입출금하기 어려워집니다. 사월 혹은 오월부터 달라지는 내용이 있어서 긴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바뀐 정책에 큰 불편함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걱정마엄빠의 첫째 아들입니다. 지난번부터 계속 은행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사월 혹은 오월부터 달라지는 내용이 있어서 긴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엄빠님들께서 은행 업무를 자주 보실 텐데 갑자기 변경된다면 당황스러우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보고 미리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짧게 말씀드리면 정부에서 입출금을 제한합니다. 궁금하시죠? 과연 어떤 내용인지 곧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걱정마엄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제 엄빠님들 마음대로 돈을 입출금하기 어려워집니다. 바로 에이티엠에서 입출금을 제한하기 때문인데요. 에이티엠 기기에서 카드나 통장을 쓰지 않고 무통장 입금을 할 경우에는 일 회 최대로 입금할 수 있는 금액이 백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축소되고요. 그리고 무통장으로 받을 수 있었던 금액도 지금까지는 한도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하루 삼백만 원으로 제한한다고 합니다. 에이티엠으로 거래를 자주 하셨던 엄빠님들이라면 갑자기 바뀐 정책에 큰 불편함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불편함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보이스피싱 범죄 때문입니다. 범죄자가 피해자를 직접 만나 현금을 건네받는 대면 범죄의 비율이 늘어나면서 금융위원회에서 보이스피싱 범죄 피해를 줄이기 위한 대응책으로 내놓은 건데요. 이렇게 에이티엠 시스템이 바뀌게 되면 보이스피싱 범죄자가 피해자의 돈을 며칠에 걸쳐 송금해야 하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스피싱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뿐만 아닙니다. 우리 엄빠님들께서 불편해할 소식이 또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은행에서 오백만 원 이상의 현금을 인출할 경우 비교적 간단한 문진표를 작성했었습니다. 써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문진표가 이제는 세분화돼서 좀 더 까다롭게 바뀝니다. 그리고 일천만 원 이상 인출하면 은행 담당자와 면담도 진행해야 합니다. 몇몇 엄빠님들께서는 자녀분들께 증여세 때문에 현금을 뽑아서 전달해 주시는 경우가 많으십니다. 이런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나는 은행 담당자와 면담하고 싶지 않은데 그럼 일천만 원 이하로 예를 들면 구백만 원씩 여러 번 인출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하루에 구백만 원씩 여러 번 인출하셨다면 은행 직원분께서 의심거래로 판단하여 규정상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정보분석원에 있는 자료를 기준으로 국세청이 활용하여 세금 추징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절세 신경 쓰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고액현금 거래보고 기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한 은행에서 하루에 구백만 원씩 여러 번 출금했다라고 하면 일천만 원이 초과돼서 보고되고요. 하나의 은행에서 하루에 일천만 원 이상 현금 거래하면 보고되지만 다른 은행에서 구백만 원씩 나눠서 출금하는 건 보고되지 않습니다. 에이티엠과 은행 거래를 합쳐서 일천만 원 이상일 때도 보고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입금과 출금 금액은 따로 적용되고요. 계좌이체나 수표도 해당 사항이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보이스피싱 범죄 때문에 범죄자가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일반 국민들이 불편함을 겪는 상황이 된 건데요. 아니, 돈 인출하는 것만 제한하면 근본적인 원인이 사라지는 건 아니지 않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삼월부터 바뀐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안심마크 내용인데요. 보통 보이스피싱 범죄가 모르는 번호를 통해 문자가 오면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공공기관에서 정상적인 문자가 와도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의심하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는 공공기관, 우체국, 은행 등에서 문자를 보냈다면 보시는 것처럼 전화번호 옆에 안심마크가 표시되고요. 안심마크와 함께 안심 문구도 같이 표시돼서 발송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진위 여부를 해당 마크를 통해 확인하시면 보이스피싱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은행 입출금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은행 입출금이 사실 불편해진 점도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우리 엄빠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보이스피싱 범죄 최소화를 위해 꼭 필요한 정책이다, 혹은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아니고 서민들만 불편해지는 것 같다 등 여러 의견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론 형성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